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 두 줄 표시는 두 줄이 표시된 선분끼리 길이가 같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씨, 선분 씨디의 길이는 같습니다. 그리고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씨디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서 길이가 같은 두 변이 만나서 생기는 각을 꼭지각이라고 합니다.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므로 두 변이 만나서 생기는 각 A가 꼭지각입니다. 그리고 꼭지각을 제외한 나머지 두 내각을 밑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각 B와 각 C가 밑각이고 두 밑각의 크기는 같습니다. 그래서 각 B의 크기가 사십 도이면 각 C의 크기도 사십 도입니다. 그리고 각 B와 각 C의 크기를 더한 값은 각 A의 외각인 각 디에이씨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래서 각 디에이씨의 크기는 사십 도와 사십 도를 더한 팔십 도입니다. 그 이유는 먼저 곧은선도 각을 가지고 있는데요. 곧은선이 가지고 있는 각을 평각이라 하고 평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입니다. 그럼 선분 비디도 곧은선이므로 평각을 가지고 있고 평각이 각 디에이씨와 각 비에이씨로 나누어졌습니다. 그래서 각 디에이씨 더하기 각 비에이씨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. 그리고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이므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십 도 더하기 사십 도 더하기 각 비에이씨의 크기는 백팔십 도입니다. 그럼 두 식에서 각 비에이씨와 백팔십 도가 같으므로 각 디에이씨와 사십 도 더하기 사십 도는 같습니다. 그래서 삼각형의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은 나머지 한 각의 외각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리고 삼각형 에이씨디도 이등변 삼각형이고 길이가 같은 변 에이씨와 변 씨디가 만나서 생기는 각 에이씨디가 꼭지각입니다. 그리고 꼭지각을 제외한 각 씨에이디와 각 씨디에이는 밑각입니다. 그런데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고 했으므로 각 씨에이디가 팔십 도이면 각 씨디에이의 크기도 팔십 도입니다.
그럼 삼각형의 두 내각의 크기 합은 나머지 한 각의 외각의 크기와 같다고 했으므로 각 X의 크기는 삼각형 비씨디에서 두 내각인 사십 도와 팔십 도를 더한 백이십 도가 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